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89호 제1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공공기관 장애청년 인턴십 첫 인턴 31명 모집. 경기도가 올해부터 산하 공공기관에서 장애인 청년을 대상으로 인턴십, 기업 체험을 신설하고 참여자 31명을 모집한다. 이번 사업은 김동연 경기도지사 지시에 따른 것으로 지난 3월 28일 용인 강남대학교에서 열린 장애청년 기회 로그인 경기도 희망저축 온 행사에서 시작됐다. 이 행사는 장애인 청년들의 취업에 대한 고민을 듣고 소통하는 자리로 김 지사는 이날 장애인 청년 학생들로 구성된 취업 동아리가 도내 공공기관 장애인 청년 인턴제 정책을 제안하자 이를 현장에서 직접 수용했다. 도는 올해 20개 기관에서 시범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2026년부터는 전 공공기관으로 인턴제를 확대 시행할 계획이다. 사업 대상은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미취업 장애인 청년이다. 모집은 한 차와 두 차로 나눠 진행된다. 한 차 모집은 경기신용보증재단 등 10개 기관에서 8월 4일 접수를 시작해 16명을 선발한다. 최종 합격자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을 통해 사전 기초 직업훈련을 받은 뒤 9월 1일 이후 각 기관에서 근무를 시작하게 된다. 두 차 모집은 남은 차세대융합기술연구원 등 10개 기관을 대상으로 9월 1일부터 접수해 15명을 선발한다. 모든 인턴십 근무는 근무 평가 및 만족도 조사를 거쳐 12월 31일 이전에 종료한다. 도는 인턴 참여자들이 업무에 원활히 적응할 수 있도록 사전 훈련 외에도 근무 중 지속적인 관리와 추가 교육을 제공할 계획이다. 김현섭 경기도 장애인자립지원과장은 이번 인턴십이 장애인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역량을 기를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공공부문 전반의 장애인 고용 문화가 확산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며 많은 장애인 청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다. 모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경기도청 누리집에 게시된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경기도교육청 특수교육지원인력 직무역량 강화 연수 집중 운영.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임태희 2 5일부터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학습권 보장과 특수교육 지원 내실화를 위한 도내 특수교육지도사 직무역량 강화 연수를 집중 운영한다. 이번 연수는 특수교육지도사의 현장 중심 직무역량 강화와 더불어 건강한 교육지원 활동을 위해 감정 소진 예방 및 회복 탄력성 향상에 중점을 뒀다. 연수 일정과 내용은 5일 물결표 사인 6일 직무 회복 탄력성 제고 연수, 12일 직무 역량 강화 온라인 연수, 13에서 14일 역량 향상 과정 온 오프라인 연수로 구성했다. 직무 회복 탄력성 제고 연수는 5일부터 양일간 미리내 힐빙클럽, 양평 소재 수련원에서 100명이 참여한다. 특수교육지도사의 심리적 회복력을 높이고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행동 문제에 대한 효과적 대응 연수도 함께 실시한다.
직무 역량 강화 온라인 연수는 12일 도내 특수교육지도사 1,419명 전원을 대상으로 진행된다. 업무 효율성 증진, 특수교육 지원 서비스 내실화, 특수교육 대상 학생 학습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권, 통합교육, 마음챙김 등 다양한 주제로 운영할 예정이다. 13일부터는 양일간 경기도교육청 율곡연수원 주관 특수교육지도사 역량 향상 과정을 운영한다. 13일 온라인 400명, 14일 대면 100번지명이 연수에 참여하며 취업규칙, 노동조합 이해, 장애 이해, 행동 중재 지침, 건강한 직장생활, 아로마 명상 치유 등 실용적 주제로 마련했다. 도교육청 특수교육과 김선혜 과장은 특수교육지도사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학교 적응과 학습권 보장을 위한 핵심 인력이다라고 말했다. 이어 특수교육지도사 역량 강화를 통해 안정적인 경기 특수교육 여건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밝혔다. 경기도 14일까지 발달장애인 부모 휴식 캠프 새 차 참가자 모집. 경기도가 발달장애인 가족의 재충전과 정서적 회복을 위한 2025년 제3차 발달장애인 부모 휴식 지원 캠프 참가자를 8월 14일까지 모집한다. 이번 캠프는 성인 발달장애인과 가족 총 100명을 대상으로 오는 9월 19일부터 21일까지 2박 3일간 김포 고양 일원에서 운영될 예정이다. 캠프는 보호자 자녀 분리형 프로그램으로 구성되며 발달장애인은 1. 한 자원봉사자와 연결돼 안전하게 다양한 체험활동에 참여하고 보호자는 휴식과 정서회복, 가족 간 소통의 시간을 갖게 된다. 참가비는 전액 무료다. 신청은 수행기관인 용인대학교 특수체육연구소 전자우편 eosp@gmail.com으로 접수한다. 신청 시 신청서, 복지카드 사본 또는 장애인증명서, 주민등록등본 등 제출이 필요하다. 중복장애 여부, 가족 구성, 부모 장애 여부 등을 기준으로 선정한다. 앞서 두 차 캠프에 참여한 A씨는 부모와 자녀가 따로 프로그램에 참여한 점이 인상 깊었다. 부모에게는 오랜만에 쉼과 여유를, 자녀는 다양한 활동을 안전하게 경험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웠다고 소감을 전했다. 김훈 경기도 복지국장은 이번 새 차 캠프 역시 발달장애인 가족 모두에게 쉼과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자녀의 자립을 함께 준비하는 의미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며 경기도는 앞으로도 발달장애인 가족이 재충전할 기회를 지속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070-5089-2002 누리집 또는 용인대학교 특수체육연구소 지역번호 031-8020-3497로 문의하면 된다.